안녕하세요 여러분, 꽃보다이쁜다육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촬영한 것 같은데 어, 또 최근에 비가 너무 많이 왔잖아요. 제가 또 영상을 촬영할까 하면은 무슨 비가 그냥 폭우가 폭우가 얼마나 쏟아버리는지 도저히 이거 촬영하기 어렵겠다 싶어가지고 그런 경우가 많아서 어, 이렇게까지 좀 늦어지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또 이렇게 영상 촬영하고 있는데 이번 장마가 생각보다 너무 길어졌어요. 이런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 장마가 금방 끝날 줄 알았던 게 굉장히 오래돼가지고 전국적으로 피해도 많으신데 되도록이면 좀 피해들 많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다뤄볼 내용이 이 장맛비를 맞은 아이들, 여러분들께서 비를 이제 맞췄어요. 맞췄는데 이 생각보다 길어져서 어? 내가 생각한 것보다 좀 더 많이 맞아버렸네? 그러면 이럴 때는 어떻게 좀 대처를 해야 될까? 장맛비 맞은 아이들이 더 맞으면 안 될 것 같고 뭔가 좀 더 있으면은 안 될 것 같은데 이런 아이들은 어떻게 좀 조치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말씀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보여드릴 게 있으니까 한번 바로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밖에 보시면은 이렇게 노숙 중인 다육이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도 있고 뭐 이런 것도 있고 위에도 이렇게 다육식물이 있는데 <clears throat> 아마 저희처럼 밖에서 이렇게 노숙을 시켜가지고 생각보다 비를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이제 좀 비를 그만 맞추려고 안에 들여 놓으신 분들, 근데 이상하게 비 그만 맞추고 좀 건강하게 자라라고 안에 들였는데 안에 들여 놓으니까 뭐 습해를 입는 경우, 어, 잎이 우수수 쏟아진다든지 무름병이 걸린다든지 그런 경험을 하신 분들이 꽤나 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저희한테도 문의가 굉장히 많이 오고 있는데 어, 그렇다면은 이 안으로 들여놓는 거, 이게 정말 맞는 방법인가, 이게 최선인가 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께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자, 이번에 장마가 생각보다 너무 길어졌죠. 원래 유월 중순부터 칠월 중후반 정도면 끝나야 되는데 더 많이 한 이십 일 정도 가가지고 저희가 이 밑에 있는 이 다육식물 연봉하고 이 위에 있는 장미허브도 그렇게 돼가지고 한 달 정도를 비를 맞춰버리고 말았습니다. 원래 좀만 맞추고 그만두려고 했는데 비가 너무 많이 오는 바람에 이렇게 한 달 가까이 비를 맞췄는데, 자, 저희 같은 경우는 이 다육식물을 하우스 안으로 넣지 않을 겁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어? 이걸 왜 넣지 않을까 그렇게 의아해할 수 있는데 저희는 여기서 노숙을 시킬 거예요. 어, 왜 그러냐 하면은 밖에 있는 아이들이 안에 있는 아이들보다 생존 확률이 훨씬 더 높아집니다. 특히나 이렇게 밖에서 비를 많이 맞은 경우, 이런 경우 안에다 이렇게 넣어버리면은 오히려 진짜로 이 녹아버리거나 아니면 우수수 쏟아지거나 그럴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자, 그렇다면은 왜 안에 넣은 다육식물이 밖에 있는 다육식물보다 그런 증상이 훨씬 더 많이 일어날까? 이런 고민 좀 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그 이유는 바로 바깥이 안에보다는 환경이 훨씬 좋기 때문입니다. 아니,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일까? 아니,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시는 분들 계실 건데, 자, 생각을 해보죠. 저희가 상상을 한번 해보십시오. 밖에 이렇게 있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햇볕을 바로 봅니다. 정말 직격으로 보죠. 햇볕 직격으로 보고 거기다가 바람도 많이 불고 하다 보니까 통풍도 집안에 있는 다육식물보다는 훨씬 더 좋습니다. 반대로 생각해 보자면은 집에 있는 다육식물 같은 경우는 햇빛이 이제 아무래도 밖에 있는 다육식물보다는 훨씬 더 덜 보게 돼요. 집에 안에 있기 때문에 사각지대도 분명히 있을 거고, 시간이 지날수록 뭐 그림자가 생기면서 없어지기 때문에 그러고, 또 한 가지가 통풍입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이거 상식적인 건데, 다육식물 키우면서 통풍 통풍하는 게 통풍이 잘 돼야지 무름병이 안 걸린다. 굉장히 상식적인 거죠. 그런데 실내보다는 당연스럽게도 실외가 다육식물이 훨씬 더 통풍이 잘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다육식물이 또 건강하게 자라기 위해서는 약간의 일교차, 온도차가 있는 게 좋은데, 집안은 자체는 아무래도 밖에보다는 이 온도차, 일교차가 거의 없어요. 거의 똑같은 온도 그대로 갑니다. 근데 밖에는 아무래도 안에보다는 조금 더 일교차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비를 많이 맞고 이 아이들이 좀 걱정이 되신다 하더라도 안에 들여놓는 것보다는 그냥 밖에서 이 아이들이 조금 더 적응할 수 있게 그렇게 두시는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 뭐 이런다고 해서 밖에 노숙한다고 해서 다육식물이 백 퍼센트 잘 삽니다. 백 퍼센트 살아납니다. 절대 이거 아닙니다. 절대로 아닌데, 다만 안에 들여놓는 것보다는 밖에서 이렇게 키우는 게 여러분들 다육식물 생존 확률이 훨씬 더 올라간다는 겁니다. 반대로 말하자면 안에 들여놓는 거는 이 다육식물이 비를 많이 맞은 경우 다육식물의 생존 확률이 점점점 떨어질 수 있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비를 많이 맞은 아이들의 경우 안에 들이지 마시고 밖에서 햇빛도 많이 보여주시고 통풍도 잘 되는 노숙을 시키면서 조금 더 따복하게 클 수 있게 만드는 것을 추천해 드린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희도 마찬가지로 이 연봉하고 여기 장미여부 아마 좀 더 길게는 한두 달 정도 더 노숙을 시켜서 좀 따복하게 만든 다음에 하우스 안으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오늘은 영상 이렇게 해서 한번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는 조금 더 영상을 자주 올리고 싶은데 여건이 되는 한 좀 더 한번 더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